청약통장 가입한 지 1년 넘었다면 내 집 마련 준비하세요. 소득, 자산 기준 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방 3개 아파트가 내 집이 되는 임대주택 아파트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 지역에서만 5개 단지가 공급되는데요. 36형의 작은 면적도 있지만 대부분 큰 면적으로 공급되는 단지들, 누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성남 지역에서 공급되는 공공임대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공공임대주택 중 5년 공공임대, 10년 공공임대주택이 함께 공고되었는데요. 분양전환되는 임대주택으로 분양전환받으면 당첨자로 관리되어 다른 청약 아파트에 향후 5년간 입주자로 선정될 수 없습니다. 10년 분양전환주택은 임대기간이 10년이며 임대기간 종료 후 분양 전환되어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시점의 감정평가를 통해 결정되므로 지금 당장 알 수 없습니다. 5년 분양전환주택도 동일하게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으며 임대기간인 5년이 종료되면 분양 전환받을 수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분양전환 당시의 감정평가 금액과 건설원가의 산술 평균 한 가액으로 합니다. 단, 분양 당시 가격에서 감가상각비를 뺀 금액을 초과할 수 없어서 그 이상 비싼 가격에 분양될 수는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급주택은 5개 단지가 있습니다. 여수동과 고등동은 10년 공공임대, 금광동, 신흥동, 중동은 5년 공공임대입니다. 모두 성남에 위치하며 단지별로 최초 입주 지정기간과 분양 예정 전환 시기를 확인해주세요. 성남 여수 산들마을 2단지는 2015년에 지어진 구축단지이며 2026년 2월에 분양 전환될 예정입니다. 고등 S-3은 2021년에 지어진 비교적 신축단지이며 2031년 12월에 분양 전환됩니다. 성남 금광 이편한 세상 금빛그랑메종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은 2022년 12월에 지어진 신축단지이며 2028년 4월에 분양 전환될 예정입니다. 성남 신흥 2 산성역 자이푸르지오는 2023년에 이번 공고에서 가장 신축 단지네요. 분양 전환 예정 시기는 2029년 1월입니다. 생각보다 임대주택으로 거주할 수 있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럼 단지별 위치 정보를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성남여수 A-2입니다. 이곳은 성남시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청 주변에 넓은 공원과 탄천공원이 있어서 산책로 활용에 용이합니다. 초등학교도 단지 바로 옆에 있어서 아이가 있는 가정, 아이 계획이 있는 가정이 신청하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주변 상권으로 야탑역이 있습니다. 성남시청 인근에도 어느 정도 상권이 형성되어 있지만 중심 상권은 야탑역으로 가셔야 합니다. 거리는 도보로 20분 거리라서 역세권 단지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자차나 버스를 이용하면 5분 정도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2010년대에 지어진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지어졌는데요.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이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총 35명입니다. 주택형은 51형과 59형으로 구분되며 51형에서 공가 9개, 59형은 공가 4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51제곱미터는 21평 아파트 크기입니다. 침실 2개가 제공되네요. 59제곱미터는 25평형 아파트로 침실 3개, 욕실 2개가 제공됩니다. 다음은 성남 고등동입니다. 이곳은 대중교통 이용보다 자차 이용이 가능한 분들에게 좋은 위치입니다. 고속화 도로를 통해 강남, 판교로 쉽게 이동할 수 있고 수서역까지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가 위치한 곳은 주거 도심 외곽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주요 상권은 모란, 야탑, 판교로 이동해야만 합니다. 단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즘 신축 단지들은 계절 창고나 피트니스 센터, 주민 카페 등 커뮤니티 시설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곳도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59형 단일 면적이며 공가 없이 예비자 5명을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8천만 원에 월세 60만 원 수준입니다. 상호전환을 이용할 분들은 최소 보증금을 1,800만 원까지 낮출 수 있고 이때 월 임대료는 77만 원, 최대 전환 시 보증금은 1억 5천만 원에 월세 23만 원 수준입니다. 임대 조건은 입주 시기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다음은 성남 금광 이편한 세상 금빛그랑 메종입니다. 여기는 지하철역이랑 가까운 편입니다. 도보로 이동하면 약 8분 거리로 나름 역세권에 해당합니다. 단지 인근에 초등학교가 2개가 있는데요. 모두 금빛 그랑메종 단지 내 위치합니다. 종합병원은 지하철로 한 정거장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이 지역으로 출퇴근 시 직주 근접에 유리한 위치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언덕에 위치한 단지라서 동호수에 따라 언덕 위, 높은 곳에 위치할 수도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39형에서 15명, 51형에서 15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임대 조건은 39형이 보증금 6,400만 원에 월세 34만 원, 51형은 9천만 원에 월세 40만 원 수준입니다. 참고로 39형은 거실이 따로 없는 1.5룸 구조입니다.
다음은 성남 중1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입니다. 금광1과 비슷한 위치인데요. 단대오거리역에서 한정거장 지난 신흥역 인근에 위치합니다. 신흥역까지 도보 4분 거리로 역세권 단지입니다. 신흥역 쪽으로 형성된 상업지역이 있으며 지하상가도 조성되어 있네요. 역세권의 단지와 붙어있는 초등학교가 있어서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청년 계층이 거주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모집 인원은 39형, 46형, 51형에서 각각 10명씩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은 다른 단지와 비슷하게 책정되어 있네요. 다음은 성남신흥 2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입니다. 여기는 단대오거리역과 산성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활권이 다른 단지들과 비슷한데요. 장점이라면 산성역까지 도보 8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공원이 매우 가까운 장점이 있고 초등학교도 단지에서 바로 길 건너면 되는 거리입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급 면적은 36형, 44형, 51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40명을 모집합니다. 역시 임대 조건은 다른 단지와 비슷한 수준이네요. 모든 단지가 1에서 6년 사이에 분양 전환될 예정으로 내 집 마련을 준비 중인 분들에게 적합한 임대주택입니다. 분양 전환 시기에 분양받지 않을 분들은 퇴거해야 해서 사실상 청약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임대주택으로 거주하고 싶은 분들은 임대 기간이 매우 짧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당시의 주택 가격은 이 정도였습니다. 각 단지별로 가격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립니다. 신청 자격은 간단합니다. 현재 경기도 성남시에 거주 중인 성년자로 주택청약종합저축이나 청약저축에 가입한 지 1년 이상, 납입 횟수가 12회 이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납입 횟수는 청약홈 홈페이지에서 순위 확인서를 발급해서 확인해주세요. 입주자 선정은 전용 면적별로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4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44형, 46형, 51형, 59형은 무주택 기간이 3년 이상인 사람, 청약 저축 총액이 많은 사람에게 우선 공급될 수 있습니다. 40제곱미터 이하인 36형과 39형은 무주택 기간이 3년 이상인 사람, 납입 횟수가 많은 사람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인터넷 신청만 가능하며 현장 접수는 불가합니다. 신청 일정은 2025년 8월 11일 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LH 청약 플러스 홈페이지 모바일 앱에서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8월 22일 금요일 5시 이후에 발표되며 안내받은 서류를 등기우편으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특별한 부적격 사유가 없으면 서류 제출 대상자가 당첨자로 선정되며 공가 발생 시 순차적으로 계약 및 입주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남 지역에서 공급되는 공공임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분양 전환되는 아파트로 계약 및 입주 시 당첨자로 분류되는 점 유의해서 신청해주세요. 임대주택 관련 분의 사항은 1600-1004로 문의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